자, 칠백칠십구 번이야. 오른쪽 그림에 A, B, C, D, E의 다섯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다섯 가지의 색으로 칠하려고 한데 같은 색을 중복하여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때 칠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해. 됐어? 자, 일단 색칠하는 가지수지. 인접한 영역에 색칠하는 방법의 수. 색칠하는 방법의 수. 방법의 수지. 내용 나올 때마다 정리하고 있어. 일 번. 어디서부터 시작한다고? 항상 시작은 뭐 인접한, 인접한 뭐 영역이, 영역이 가장 많은, 많은 부분부터, 부분부터 뭐 시작한다고. 됐어? 자, 두 번째, 한 방향으로 진행하라고. 한 방향으로 진행해야 돼. 향으로 진행. 따라서 뭐 중간에 점프하지 말라고. 점프해서 건너뛰어서 하지 마. 자, 세 번째, 맨 마지막 색칠 시, 마지막 맞지? 마지막 색칠 시, 색칠 시 모두 인접한, 인접한 영역의, 영역의 색깔, 색 고려해보라고. 고려하기. 이로부터 뭐 해야 돼? 색을 고려하는데 케이스가 나뉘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단 말이야. 지금 옆에 문제거든. 그래서 이 경우 케이스 나누기, 케이스 나누기로 접근하면 된다고. 자, 한번 해보자. 자, 무슨 말이냐면 원래 하듯이 한번 해봐봐. 일단 A가 가장 많이 인접해 있잖아. 네 가지로. 그래서 우린 A부터 시작하면 돼. 그래서 A에서 시작해서 한 방향으로 뭐 A, B, E, C 또는 A, B, C, D, A, B 순서대로 돼 있네. A, B, C, D, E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 A, B, C, D, E 라고 해버리면 이 순간적으로 맞지? 우리가 뭐 이 진행하는 방향에 맞게끔 한번 색을 칠해보면 돼. 일단 다섯 가지 색이니까 A에는 몇 가지? 다섯 가지겠지. 그 다음 B에는 A랑만 다르면 돼. 네 가지. C에는 A, B랑 다르면 되지. 얘네랑 다르면 돼. 얼마? 두 가지랑 다르면 되니까 세 가지. 자, D에는 맞지? D에는 A, C랑만 다르면 되겠지. A, C랑 다르면 되니까 뭐 두 가지랑 다르면 되니까 세 가지. 자, E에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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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면 되니까 뭐 두 가지라고 적으면 틀려. 이게 뭐가 잘못됐을까? 두 가지 아니야? B하고 A하고 D하고 이렇게 뭐 세 가지. 여기는 E라는 영역은 맞지? E라는 영역은 어디? 지금 B, A, D라는 세 가지 영역이랑 붙어있는데 세 가지 영역에서 뭐 세 가지를 빼버리면 두 가지잖아. 그럼 두 가지 아닌가? 아니야. 왜냐면 A, B, D가 맞지? A, B, D, B, A, D, B, A, D 색이 맞지? 여기 있는 색이 모두 다르다는 보장이 없어.
이해돼? 자, 우리가 색을 칠하는 과정 중에서 A에는 B에는 빨간색, B에는 노란색, 여기는 파란색 칠해서 당연히 이 세 가지 색깔이 모두 다르니까 E에는 이 경우는 뭐 E에는 두 가지 색, 즉 전체 다섯 가지 중에 세 가지를 뺀 두 가지 색으로 칠하지만 지금 특징은 뭐냐면 B하고 D가 이, 이웃하지 않아. 즉 여기서 내가 빨간색을 칠하고 노란색을 칠하더라도 D에 다시 빨간색을 칠할 수 있어. 이렇게 되어버리면 이 입장에서는 두 가지 색만 다르면 되거든. 그래서 이 경우는 뭐 세 가지가 되어버리지. 아, 따라서 우린 맨 마지막, 즉 마지막 색을 칠할 때 얘네가 모두 색이 다른지를 항상 체크하라고. 됐어? 자, 그럼 뭐 B하고 D하고 색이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네. 따라서 이렇게 케이스를 나눈다고. 케이스 나누기. 맞지? 따라서 우리는 첫 번째 뭐 B하고 D하고 같은 경우와 두 번째 B하고 D하고 다른 경우 생각해보면 되지. 됐지? 자, B하고 D하고 같아. 똑같이 A, B, C, D, E로 진행할 거야. 맞지? A, B, C, D, E로 진행할 건데 실제로 뭐 지금 A, B, C, D, E에서 A에서 칠할 수 있는 가지수는 몇 가지야? 총 다섯 가지라고. A, B, C, D, E. 자, A에 칠할 수 있는 건 다시 다섯 가지고 B는 A랑만 다르면 되지. 따라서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제외한 네 가지. 자, C는 A, B랑만 다르면 돼. A, B 두 가지 색깔이 다르니까 두 가지를 제외한 뭐 세 가지. 맞지? 자, D는 방금 얘기했지만 뭐 B하고 D하고 색깔이 같아야 돼. 이 D라는 아이는 뭐 얘는 얘랑 같아야 되니까 실제로 색칠할 수 있는 거는 뭐 몇 가지야? 한 가지야. B에 색칠했던 색을 그대로 색칠한다고 여기에. 맞지? 그럼 이 상황은 지금 B하고 D하고 색이 같다고. B하고 D하고 색이 같고 B하고 A랑은 다르겠지. A하고 D랑은 다르겠지. 근데 B하고 D랑은 같다고. 무슨 말이냐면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인 상황이야. 그럼 이 입장에서는 색깔 두 가지랑만 다르면 되지. 색깔 두 가지랑만 다르면 되니까 E는 색칠할 수 있는 게 세 가지지. 됐어? 자, 그 다음 B하고 D하고 달라. A, B, C, D, E야. 첫 번째 A에 색칠할 수 있는 가지는 여전히 다섯 가지지. 맞지? 자, 여전히 다섯 가지고 그 다음 B에 색칠할 수 있는 건 여기는 다섯 가지 중에 뭐 A의 색칠에 있는 이 빨간색을 제외한 나머지를 색칠하면 돼. 예를 들어서 빨간색을 제외한 나머지 뭐 네 가지지. 자, C 입장에서는 B하고 A랑만 다르지. 두 가지 색이랑 달라버리면 되니까 세 가지야. 맞지? D 입장에서는 뭐 A하고 C랑만 다르면 되나 라고 생각하지만 뭐 D는 B랑도 달라야 돼. 맞지? D는 B랑도 달라야 되고 B는 어차피 A랑 다르잖아. B는 뭐 지금 B랑 A하고 C랑도 다르다고. 근데 이 D가 원래는 A랑 C랑만 이웃해서 두 가지만 제외하면 되지만 여기는 B까지 달라야 된다고. 총 세 가지랑 달라야 되는 거지. 그래서 뭐 D에 색칠할 수 있는 가지수가 몇 가지라고? 두 가지. 자, 이렇게 색칠을 다 해버리면 마지막에 E는 지금 뭐 B하고 D하고 다르다고. 여기가 빨간색이면 A는 노란색인데 이 D는 노란색이랑도 다르기도 하지만 뭐 빨간색이랑도 달라. 즉 뭐 D는 초록색인 상황이라고. 즉 세 가지 색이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거지.
그럼 이 입장에선 이 세 가지랑 모두 달라야 돼. 그래서 이 입장에선 뭐 두 가지를 색칠한다고. 됐지? 따라서 이제 계산해보면 오, 사, 이십, 삼, 삼, 구. 그래서 이, 구, 백팔십, 오, 사, 이십, 이는 사, 이는 사, 사, 삼, 십이. 맞지? 그래서 얼마? 이백사십이네. 그럼 일 번이 일어나거나 또는 이 번이 일어나는 거니까 둘을 더해버리면 되지. 백팔십을 더해버리면 이, 구, 사백이십이네. 따라서 전체 가지수는 몇 가지라고? 사백이십 가지라고. 됐지? 됐지? 끝.